자, 한전 자회사 3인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도 7% 걸려요. 자, 이거 원전 수혜주 아니다 그러면서 두들겨 맞았던 한전도 딱 참 묘하죠. 참 묘합니다. 이제 미들라인까지 추세 상단 들어가서 두들겨 맞았던 게 딱 미들라인에서 지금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슈가 또 알렸죠. 자, 오늘 이 원전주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들 보이고 있는데 일단 풍선 효과도 어느 정도 또 가미가 됐죠. 뉴스에 나오다시피 자, 오늘 아침에 트럼프가 자, 우리 관세를 다시 25%로 끌어올려 버렸습니다. 자동차 그리고 의약품 뭐 이렇게 대표로 지금 꼽았는데요. 그래서 자동차도 현대차가 5% 떨어지고 있고 어제 올랐던 2차전지 내리고 바이오도 내리고 쭉 밀려 내려가세요. 쫙 밀려 내려가면서 이제 새롭게 계속해서 정부 정책발 이슈죠. 신규 원전 두 기를 다시 짓겠다. 자, 미뤄져 있던 이제 결국에 이제 원전 다시 짓는다라고 이제 원전 쪽에 이제 긍정적인 액션은 취했었는데, 그렇죠? 긍정적인 액션은 취했었는데 이게 확정 지어지지 않고 있던 신규 건설 2기가 건설이 된다. 이번에는 국내 이슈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그동안 수출, 즉 대미 이슈를 타고 있던 현대건설이라든가 뭐 대우건설이라든가 뭐 기본적으로 두산에너빌, BHI, 우진, 태웅 이런 쪽의 종목들은 뭐 그냥 쭉 들어갑니다. 여기는 원래 이제 국내 원전 쪽도 같이 하는 쪽이었으니까 기본으로 원전이니까 이제 쭉 같이 가고, 그리고 이제 오늘 가장 돋보이는 것들이 한전 3인방이죠. 한전 자회사 3인방입니다. 한전산업, 한전기술, 한전 KPS. 요 중에서 이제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도 흐름이 비교적 강한 흐름들 보여왔었고요. 이건 이제 원전 대미 수출 쪽과도 연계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존에 좋은 시세를 보였습니다만 한전산업과 한전기술은 조금 다르죠. 이게 사업 분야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한전기술의 경우 원래 이 세 개 회사가 지금 주가가 조금 이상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가격이란 측면, 그 다음에 세력이란 측면 이런 부분들이 많이 고려가 되는 거죠. 우선 한전기술은 뭘 하는 회사냐라고 해서 요거부터 조금 이 세계 사회사의 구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기술은 앞에는 보신 것처럼 세계 최고 수준의 발전소 설계 전문 회사입니다. 발전소 설계. 그러니까 저 한전기술의 경우에는 자, 원전, 우리 원전, 국내 원전도 하고, 그다음에 해외 진출을 하는 경우에 그 해외 원전도 하고, 원전 해체도 하고 SMR도 하고, 그렇죠. 앞쪽에서 보게 되면 가동원전 유지 보수도 하고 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전 기술의 경우는 우리가 기존대로 해외 쪽의 영향을 모멘텀을 받아도 가는 종목이고, 그리고 국내 쪽의 이슈를 받아도 당연히 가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원전 건설이잖아요. 오늘 나온 게 신규 원전 건설이죠. 원전 설계회사이기 때문에 이거 당연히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 있냐라고 하면 한전기술 쪽은 그래서 계속해서 이건 노려야 되는 종목이 되는 거고요. 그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그렇죠. 문제는 어디 있냐 그러면 한전산업과 한전 KPS 이쪽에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가장 먼저 상한가를 들어간 이 한전산업 경우가 조금 문제가 좀 많은 종목입니다. 이거 여기 자, 이제 한전산업과 한전 KPS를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회사는 똑같습니다. 그냥 사업 분야가 같아요. 이게 한전산업 뭐 하는 회사냐라고 하면 화력발전소에서 주요 발전소 설비 운전, 설비 정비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한전 KPS는 뭐 하는 회사냐라고 하면요, 여기도 발전 정비예요. 보이시죠? 발전 정비 똑같습니다. 둘 똑같아요. 자, 이러면 이게 왜 한전은 밑에 자회사를 이렇게 한전이라는 이름을 달고 자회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한전산업은 한전의 자회사가 아닙니다. 한전기술과 한전 KPS 이쪽하고는 구조가 좀 다른 회사예요. 한전이 뭐 회사죠? 한전 KPS. 한전기술 보면 한전이 대주주 53% 주가 가지고 있는 모회사고요. 근데 한전산업의 경우에는 이거 계속 세력 있게 들어가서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한전이 대주주가 아니고 한국자유총연맹이 대주주입니다. 이거 예전에 아주 이상한 짓들을 좀 했죠. 정치권의 입김이 좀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한국자유총연맹의 우파 핵심 지지단체 중에 하나죠. 우파의 뭐 사상적 보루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적인 관계로 끼어들어가서 여기 이 지배구조에서부터 문제가 돼요. 이게 한전이 자회사로 편입을 하려고 몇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자유총연맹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빠져버리면 곤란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러면 니들이 가져갈 거면 돈을 왕창 주든가, 에? 야, 이거 가져가면 돈 내놔. 그래서 돈을 왕창 요구를 하는 바람에 하여튼 이런저런 문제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편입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어디에 생겼냐면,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걸 뭐 잘라낼 수도 없는 거고요. 회사가 성장이 안 돼요. 저 보신 것처럼 성장이 안 됩니다. 성장이 안 되고, 그나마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아예 적자에서 그전 연도에도 적자고 작년 3분기 같은 경우 적자고, 보시다시피 원전이 어떤 상황을 보이곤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성장이 안 돼요. 그럼 한전 입장에서 보자 이거야. 자, 그러면 이제 한전 설계를 하거나 정비를 하는 입장에서 누굴 줘야 맞는 거죠?
자, 그래서 한전산업은 대주주가 자유총연맹이에요. 그래서 뭘 하더라도 자유총맹에서 다 목리를 놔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전 입장에서는 누구 쪽을 더 줘야 맞냐라고 하면 당연히 한전 KPS를 줘야죠. 예? 여기를 주는 게 맞지 않습니까? 이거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니에요? 누가 생각하더라도? 누가 생각하더라도 당연한 거죠. 그래서 그 원전 설비라든가 정비라든가 이런 쪽으로 들어가서 성장하는 회사는 한전 KPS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주구조 때문에 한전 산업의 경우는 실질적으로 뭐가 돌아간다 하더라도 크게 뭘 득을 볼 수 있는 회사가 아니죠. 그런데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늘 그렇다시피 이게 세력이 들어와서요. 세력이 개입을 해서 한전산업을 이전에 크게 이렇게 주가를 어마어마하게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런 일이 생겨납니다. 뭐 한전은 그렇다고 치고요. 자, 이제 한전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닥에 있던 한전은 빼고, 나머지 이제 이 3사 가운데서 가장 강한 회사인 한전기술, 얘보다 한전산업이 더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보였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한전기술이 올라가는데 이거 못 가고 있다. 이거 한 방에 따라 들어가는 거고요. 이게 구조에서 보시다시피 이 구조상으로 가장 싼 회사는 한전 KPS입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 한전산업이 원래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 이게 그냥 별 볼 일 없는 회사인데 이게 지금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이 난리를 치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시세라는 얘기죠. 저 앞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한전 KPS가 이렇게 약한 회사가 아닙니다. 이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탈원전 이전 저 앞쪽 시대에서는 한전 KPS가 가장 강력한 회사였고요. 이게 이제 탈원전 이슈 들어오고 깨져 있다가 아직까지 회복이 채 안 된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시세에서 친다 그러면 지금 오늘 시세 같은 경우에도 자, 한전산업이 상한가 들어가 있고 한전기술이 20%, 한전 KPS가 17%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이 틈새 테마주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세력 들어가지고 상한가 빵 친 다음에 그 다음날 그냥 바로 때려가지고 팔아먹고 도망가는 이런 형태가 있고, 계속해서 그 흐름 타고서 쭉 계속 가는 형태가 있고 한다면 이 한전산업의 경우에는 먹고 튀는 먹튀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전 이슈를 같이 받기는 받겠지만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치고 들어오고 그리고 훅 하고 빠져나오는 이런 형태가 됐다. 더군다나 지금 뭐 이미 상한가 들어가서 뭐 더 추격할 수 있는 여력 자체도 굉장히 뭐 상대적으로 적죠. 그러니까 현재 앞쪽에서 쭉 그림 보여줬던 것처럼 이쪽 라인에서는 현재 상대적으로 가장 주목을 못 받고 있는 상태인 종목이 한전 KPS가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현재 추격하기도 일단 우선 싸 보이지 않습니까? 흐름 자체가 저 앞쪽에 좀 우진이라든가 뭐 BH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은 저희가 계속해서 쭉 계속해서 뭐 굉장히 싼 종목, 좋은 종목으로 쭉 추천을 해 드렸기 때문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추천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이제 이걸 따라가서 이걸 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하면 태웅 같은 종목들도 놓여져 있겠습니다만, 한전 지금 같은 경우 한전이 가장 크게 눈에 띄죠. 그래서 요 중에서 한전산업하고 한전 KPS 차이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수혜를 받는 거는 이 종목인데 주가는 엉뚱한 쪽에서 다 가져갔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한전 KPS 쪽으로 수급이 다시 이쪽으로, 이거는 메이저들도 들어오는 종목이거든요. 치고 이렇게. 자, 원래가 그렇습니다. 한전 KPS. 그래서 한전 KPS하고 지금 한전 기술하고의 차이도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죠. 이렇게 자 멀리서부터 친다라고 하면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맞춰진 셈이 되겠습니다만, 자, 이거 국내 원전 건설이라면 자, 앞에 계속 설명드렸습니다. 한전 기술은 원전 수출 쪽에 모멘텀을 줄 때 가장 핵심적으로 들어가는 회사, 당연히 먼저 들어가는 거고요. 지금 이제 신규 원전 건설 쪽에다가 포인트가 주어지기 때문에 한전 기술 못지않게 이 한전 KPS의 경우도 주목할 회사가 되겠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따라 들어가실 때 같은 경우에 저쪽 그리고 뒤에 다른 태웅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주목해야죠. 태웅은 양쪽 다 가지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하자 그러면, 자, 이게 넥스트에서는 지금 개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만 보성 파워텍이 있죠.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는 또 전형적인 국내 원전 기업입니다. 해외 수출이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 단타하시는 분들 장 개장하자마자 잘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이쪽에 또 그 뒤에 또 원전 종목들이 많죠. 뭐 지금 얘기 드린 것 말고도 원전 종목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럼 이 중에서 이제 뭐 주력인 종목들이, 대표적인 종목들이나 지금 이렇게 넥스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거 분석해 드리고 있는 거지. 뭐 그 외에 뭐 보성파워텍이랑 그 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거래가 다 안 돼요. 원전주 50개 종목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다 지금 안 되죠. 효성중공업은 뭐 전력 설비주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종목들 중에 이제 장 개장이 되면 뭐 우리기술이라든가, 보성 파워텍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장 개장 후에도 노릴 수가 있는 종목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거 같은 경우 이제 개장이 되면 어느 정도 선에서 어떻게 치고 들어가야 될 것이냐, 애매하죠? 자, 이런 거 오르고에서 다 도와드리는 겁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원스토어, 각 앱 스토어에서 각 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 검색을 하셔서 오르고 앱 다운받은 다음에 입장을 하시면, 자, 이렇게 쭉 있는 여러분들의 원전 쪽 지금 여기 지금 열심히 얘기해 나고 방금 설명드린 한전 관련주 나왔죠. 자, 이제 보성도 얘기 나왔고요. 이제 이렇게 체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열심히 지금 이렇게 체크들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제 딱 개장되면은 저 빵 노리고 들어간다라는 얘기죠. 자, 오르고 도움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아무래도.